안녕하십니까. 지안공무원 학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영어 강사 조재권입니다. 전범위 빅모의고사 3회 해설 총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되게 생각보다 역시나 이제 너무나 많은 분들이 응시해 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너무 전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대체적으로 시험의 난이도도 그렇게 쉽지 않았을 건데 되게 끝까지 시험을 보시느라 너무나 고생하셨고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일단 전반적인 한번 총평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면은, 사실 뭐 전체적인 난이도 자체는 저번 이제 지난주에 있었던 그 지지난주죠. 있었던 2회차와 비슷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조금 다릅니다. 그때는 뭐 어휘가 어려웠고 뭐 그랬던 반면에 이번 같은 경우는 어휘가 다소 평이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정답률에 근거했을 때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휘 같은 경우는 좀 약간 평이했던 대신에 평이했었죠. 그 다음에 이제 문법 같은 경우는 문법이 총 이제 4문제 정도가 출제가 되었는데 너무나 이제 극명하게 나뉘더라고요. 그러니까 앞에 있었던 문법 두 문제는 역시나 핵심 문법이었었던 것처럼 되게 정답률이 다소 높았던 반면에 그 뒤에 있었던 두 문제는 우리가 이제 가정법을 위한 어떤 그런 가정법을 활용한 문제였는데 사실 여기에서 오답률이 되게 높았습니다. 거의 다 많이 틀리셨더라고요. 그래서 문법 같은 경우는 반반 나뉘었었다. 난이도가 되게 어려운 건 어려웠고 쉬운 건 쉬웠었다. 좀 편차가 컸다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 다음에 이제 독해 같은 경우, 사실 이번에 독해가 좀 핵심이었는데 독해가 사실 제가 그 지지난주에 있었던 2회차보다 더 어렵게 내려고 의도했던 것도 있습니다. 그랬던 것도 있긴 한데 사실상 전반적으로 이제 그 독해 지문의 경우 뭐 이제 좀 약간 어려웠다는 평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뭐 내용일치의 경우에 있어서도 좀 뭔가 일반적으로 해석해서 나오는 그런 답이 아니라 꼼꼼하게 읽어야 되는 것뿐더러 약간 어떤 숙어나 그런 표현 같은 경우도 들어가 있었다. 그래서 좀 해석하기도 어려웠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좀 됩니다. 답도 물론 찾기 어려웠겠죠. 그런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빈칸 같은 경우도 사실상 최근에 이제 공무원 독해 추세를 보다 보면은 대단하게 많은 추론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냥 처음부터 쭉 제대로만 해석할 수 있으면은 얼추 답이 다 나와요. 그런데 이번 같은 경우는 해석 플러스 뭐까지 해야 되냐면은 문맥이나 어떤 그런 추론까지도 조금 곁들여야만이 답을 고를 수 있었던 이제 그런 시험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빈칸 같은 경우도 그랬었고, 그리고 이제 대신에 주제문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실상 이번에 독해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되게 쉬운 건 쉽고 어려운 건 어렵고, 이것도 역시나 문법처럼 난이도 편차가 굉장히 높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시험이 특이했었다라는 게 좀 보여지고요. 근데 이런 걸 저런 걸 다 감안했을 때도 이제 평균 같은 걸 보니까 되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1, 2회보다는 더 어려웠다라는 거 약간 의도하면서 좀 만든 거긴 한데 평균은 더 높더라고요, 사실. <laughs> 그래서 조금 놀랐습니다. 되게 공부를 열심히 하시는구나. 뭔가 약간 네, 뿌듯했습니다. 되게. <laughs> 그래서 그런 게 있었다라는 거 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이제 뭐 커트라인은 사실상 저번과 똑같습니다. 근데 의미가 그렇게 크게 있진 않죠. 왜냐하면 사실 기술직렬 경우 토목직이나 건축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상 뭐 과락만 면하면은 합격이기 때문에 뭐 이건 실제 기출도 그렇고요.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아마 이게 이 시험을 기준으로만 했을 때는 만약에 이번에 본인이 한 35점 정도 맞았다라고 해도 아마 실제 시험에서는 요게 아마 45에서 50점 정도가 될 겁니다. 그만큼 되기 때문에 너무 낮은 점수를 받았다고 해도 여러분들 낙심하실 게 아니고요. 막 진짜 막 5점, 10점 이러지 않고서는 되게 아직 괜찮다라는 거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대신에 직렬마다 조금 다르다고 했습니다. 제가 전산직, 농임업직 같은 경우는 최소 60점 이상은 나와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요게 이제 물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과목의 특성도 있지만은 하여튼 여기 직렬이 사실상 그게 좀 높더라고요. 커트라인이 좀 높기 때문에 그런 거 좀 감안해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요걸 이제 토대로 해서 우리가 또 한번 그 공부 한번 방법을 짜보면은 요것도 사실상 비슷합니다. 지난주와 비슷해가지고 역시나 40점 미만이신가 30점 미만이라고 볼게요. 그쪽 미만이신 분들은 사실 전체적으로 다 부족한 겁니다. 단어나 문법, 독해가 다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선택과 집중을 해가지고 단어에 일단은 집중을 해가지고 단어와 문법을 좀 하려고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되신다면은 여유가 된다면은 이제 구문 독해를 좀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가 되겠고, 근데 이제 이 40점과 60점 분들 제가 항상 이제 얘기하는 게 여기 점수대. 제가 조금 많이 강조하는 게 여기 점수대 분들입니다. 왜냐면은 되게 애매해요. 여기 계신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은 그러니까 시험이 쉬우면은 점수가 확 높게 나오고 시험이 어려우면은 점수가 확 낮게 나오는 약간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 계신 분들이 되게 조금 약간 좀 뭔가 불안감이 많이 들 수 있는, 스스로에게 되게 불안하다라고 생각될 수 있는 그런 이제 점수대인데, 사실상 아마 본인이 부족한 거를 가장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여기 있는 계신 분들께서는 나는 뭐가 안 돼, 나는 문법이 안 돼, 나는 독해가 안 돼, 나는 어휘가 안 돼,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거에 맞춰가지고 학습을 좀 해주시면 되겠고요. 대신에 게을리하시면 안 되는 거는 어휘. 어휘는 진짜 꼭 게을리하시면 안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는 좀 안정적으로 점수를 맞을 수 있으려면은 독해가 사실은 절대적입니다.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독해가 절대적이기 때문에 역시나 이제 구문 독해 위주로 해가지고 이제 독해하는 연습, 문장 해석하는 연습을 갖다가 꾸준히 좀 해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걸 좀 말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65점 이상이신 분들께서는 뭐 여기서부터는 이제 거의 합격 컷이 되겠죠. 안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냥 감을 잃지 않는 식으로 꾸준히 공부해 주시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보시면 되겠고, 전반적으로 이 3회 같은 경우는 문항별 난이도가 편차가 컸고요. 오답률을 봐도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진짜 뭐 정답률이 60인 것도 있었지만은 반대로 막 정답률이 19%, 막 20% 이런 것들도 있었기 때문에 문항별 난이도가 컸기 때문에 그런 거를 제외하면은 어려웠던 문제들을 제외하면 다른 문제들 같은 경우는 좀 평이하고 무난했었다라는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좀 오답률이 높았던 이제 한번 문제를 갖다 좀 보게 될 건데, 제 이제 문법하고 독해를 한 문제씩 준비했습니다. 그 오답률의 근거에서 가장 낮은 거 두 개를 뽑았고요. 아, 참고로 요 문제 같은 경우는 참 저도 사실 이걸 내면서 낼까 말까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총평 영상을 찍으면서 한 번 더 설명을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의도를 하면서 좀 만든 문제인 건데 역시나 이제 엄청 많이 틀리셨더라고요, 이게. 근데 이제 보시게 되면 나도 영어 선생님처럼 영어를 잘했으면 좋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쵸? 나도 누구처럼 영어를 잘하고 싶다라는 건데 사실 가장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찍었던 게 3번과 4번입니다. 여기. 1번과 2번은 해석을 좀 해보면은 얘와는 다르다라는 걸 조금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 1번에 보시면은 I wish I could talk. 일단은 가장 여기서 1번에서 틀린 거는 제가 이제 talk와 English라고 했었죠. 우리가 어떠한 언어를 말하다라고 할 때는 speak라는 동사를 씁니다. talk는 누구누구와 얘기한다라고 하는 사람과 주로 얘기한다라거나 그러니까 이런 식의 주로 쓰는 거지, 언어를 얘기하고 어떤 내가 말을 할 수 있다라고 할 때는 우리가 talk가 아니라 speak라는 동사를 쓰기 때문에 여기선 얘가 틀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2번도 마찬가지입니다. tell English는 안 됩니다. 언어를 말하다라고 할 때는 speak란 동사를 쓴다라는 거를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1, 2번 어쨌든 뭐 이렇게 얘는 많이 안 찍으셨더라고요. 문제는 이제 3번과 4번인 건데 특히 4번. 4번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많이 고르셨어요. 이게 사실상 거의 고르셨는데 이게 근데 저도 이해는 됩니다. 보게 되니까 해석이 가장 그럴듯해요. 이 아이가. 보시게 되면 I want to speak English. 그쵸? 나는 영어를 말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Fluently. 어떻게? 유창하게 말하고 싶다라는 겁니다. 누구만큼이나 많이 나의 영어 선생님이 does 그렇게 하는 것만큼이나 되게 영어를 유창하게 많이 말하고 싶다라는 거죠. 해석을 했을 땐 되게 맞는 것 같은데 여기에서 틀린 정확한 어떠한 그 포인트는 여기 있는 대동사 does입니다. does. 요거. 이 대동사의 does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그러니까 물론 이게 do 대동사죠. Do라고 합시다. 이 do라고 하는 요 대동사의 특징을 잠깐 봐보시면은 요 아이는 이제 앞에 나오는 그 본동사죠. 본동사를 갖다가 대신 받을 때 우리가 do나 does나 did를 씁니다. 그럼 여기에서 얘가 받고 있는 앞에 있는 그 본동사나 그 정동사가 무엇인지를 봐야 되는 건데 그게 want to speak가 되는 거죠. 그 중에서도 본동사는 뭐라고 보셔야 돼요? speak가 아니라 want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want. 그럼 얘는 뭘 대신 받는다라는 거예요? 본동사인 want를 대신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요게 이제 어떤 개념이냐면 이런 게 있잖아요. 그쵸? 다른 거지만 조금 예를 들어보면은 봅시다. I love to 봅시다. I love to play soccer. 나는 축구하는 것을 좋아해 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내 옆에 있는 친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나도 그래라 그래서 so do I라고 합니다. 그쵸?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나도 축구하는 거 좋아한다란 말이죠. 이때 여기다가 do를 쓴 건 뭡니까? 대동사 do를 쓴 거죠. 얘가 가리키는 게 뭐예요? 앞에 있는 play가 아니라 앞에 있는 love입니다. 그죠? 나도 축구하는 거를 좋아한다는 얘기죠. 이 좋아한다라는 말을 여기다가 쓴 거죠. 대동사로. 요 개념, 여기서 지금 이 does도 똑같은 개념인 거죠. 얘가 가리키고 있는 앞에 있는 정동사, 즉 본동사는 뭐다? want가 되는 거죠. want. 그러면은 이 문장은 어떤 문장이 돼버리냐면 나의 영어 선생님이 원하는 것만큼이나, 영어 선생님이 뭘 원하는 거예요? 영어를 잘 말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이 되게 웃긴 거예요. 사실상 영어 선생님이 영어를 잘 못 말하니까 자기도 영어를 되게 잘 말하고 싶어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영어 선생님이 이 does를 갖다 want라고 보시게 되면은 영어 선생님이 원하는 것만큼이나, 영어를 잘 말하고 싶어 하기를 원하는 것만큼이나 나도 그렇게 유창하게 말하고 싶다라는 의미가 돼버리는 거죠. 요 문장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얘가 틀렸습니다. 왜냐면은 한글에서는 뭐예요? 영어 선생님처럼 영어를 잘했으면 좋겠다. 여기서의 한글은 뭐예요? 영어 선생님은 이미 영어를 충분히 잘하고 있다는 느낌이 돼버린다는 얘기죠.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4번 여기서 틀렸고요. 3번이 그럼 이제 어떻게 맞느냐라고 보면 일단은 먼저 I wish죠. 뭐뭐라면 좋을 텐데 라고 하는 가정법을 활용한 구문인 거죠. I wish I 주어 동사가 나온 겁니다. 아니, 과거 동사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내가 뭐뭐라면 좋을 텐데, 그렇죠? 내가 정말 영어를 잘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라고 하는 어떤 그런 소망을 나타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정말 중요한 숙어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여기죠. Had a good command of라는 겁니다. 그렇죠? 이건 좀 우리가 표현으로 되게 중요한 표현이라서 암기를 좀 하셔야 되는데 시험에 종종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어떠한 언어를 잘 말하다라고 하는 언어 능력이 좋다, 어떠한 언어에 대한 능력이 좋다라고 할 때 have a good 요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Have a good command of라고 하는 거죠. 요거 자체가 무슨 뜻이냐면 뭐뭐를, 그러니까 언어를, 이 언어를 갖다 구사할 능력이 있다. 언어를 되게 유창하게, 되게 자연스럽게 잘 사용한다라는 의미가 돼버립니다. 물론 이제 이 good이라고 하는 거는 때에 따라서 생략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이 꼭 암기하셔야 되는 표현은 have a command of, 이 good이라는 것까지 같이 외우면 더 좋습니다. Have a command of 다음에 언어를 쓰게 되면은 그 언어를 잘 말하다, 그 언어를 잘 구사할 수 있다는 의미가 돼버린다라는 거. 그래서 답이 3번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이 3번이 되겠고요. 요거 때문에 되게 요거 이제 정말 네, 정답률이 되게 낮았던, 그죠? 그런 문제였다라고 봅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고 이 다음 문제 한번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이제 하나 더 가져와 봤는데 이건 이제 독해입니다. 요게 이제 정답률이 20%가 나왔었는데 이거를 저도 이제 참 준비하면서 이거 좀 저도 조금 헷갈렸어요. 헷갈렸다라기보다 조금 많이 틀릴 수 있겠다라고 조금 생각이 들었었던 그런 문제이긴 한데 요게 일단은 좀 내용 일치입니다. 뭐 이제 1869년 이전의 야구 선수들의 특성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이라고 나와 있고요. 1869년이 여기까지 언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앞에 있는 야구 선수의 그 특성에 대해서 보기와 일치하지 않는 거를 찾는 겁니다. 일단 바로 우리가 한번 보기로 가보면은 보기 1번에 보니까 they travel extensively, 요 단어가 이제 뭐냐면은 되게 광범위하게 여기저기 두루두루 많이 이동, 여기서 이제 말 그대로 그들은, 이 야구 선수들은 광범위하게 이동했다, 여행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다음에 2번 같은 경우는 they belonged to a handful of clubs. A handful of가 여러분들 소수란 뜻입니다. 소수의. 소수의 어떠한 그런 클럽, 동아리겠죠? 그 야구 클럽, 동아리에 어떠한 속해 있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죠? 뭐 3번과 4번은 사실상 거의 뭐 정답률이 그렇게, 아니 그 오답률이 높지 않았고 1번과 2번이 사실상 거의 되게 많이 나뉘었더라고요. 요거 두 개 위주로 한번 보게 되면은 이 1번, 요거 1번을 고르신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They traveled extensively. 얘가 이제 틀렸다라고 해서 요거 틀린 그런 건데 요게 이제 어디로 가시냐면은 맨 위에 있는 여기로 갑니다. 요 부분이죠. 여기 보시면은 by the end of the Civil War, 그러니까 그 Civil War가 끝날 때쯤에 대략 몇 개? 200개 이상의 어떠한 그런 클럽, 그 야구팀을 말하는 거겠죠? 200개 이상의 팀이 존재했었고, 그리고 뭐 했다? Were constantly on the road. 이때 여러분들 on the road라는 게 이동 중에 있는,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 여행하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200개 이상의 팀이 존재했었고 끊임없이 이동하면서 뭐 했다? Competing with one another. 그러니까 서로 서로 경쟁하면서 이동했다라는 거죠. 이 were constantly on the road가 뭐랑 똑같은 말이에요, 결론 여기서? Traveled extensively랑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광범위하게 여행했다라고 하는 말은 여기에서 끊임없이 이동했다, 여기저기 움직이면서 competing with one another, 서로 서로 경쟁했다라고 이제 보는 게 맞는 거죠. 그렇게 해서 1번은 맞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2번이 어디가 틀렸냐면 그들이 이제 소수의 클럽에만 속해 있었다라고 해요. 근데 이제 지금 본문에 보시면 어떻게 나와 있어요? 우리가 방금 해석했던 문장 여기죠. 200개 이상의 팀이 뭐 했다? 존재했었다라고 하는 거죠. 소수가 아닙니다. 굉장히 많았다라는 것을 지금 의미하는 거죠. 문맥 자체가 여기에서. 그래서 요쯤에는 이 정도나 되는 수의 200개 이상의 팀이 존재했었고 계속해서 이제 여기저기 다니면서 여행을 아니 그 경기를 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2번이 이제 특성과 틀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거 handful of 여기를 갖다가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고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좀 오답률이 높았던 문제까지 좀 살펴봤고요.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이제 이번 주에 총평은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험 보느라 굉장히 수고하셨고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제 계속 얘기해서 그런지 점점 그 0점을 맞으시는 분들이 줄어들고 있어요. 정말 긍정적인 신호다라고 저 진짜 생각을 합니다. 꼭 여러분들, 그러니까 물론 정말 자기한테 필요가 없으면 안 봐도 됩니다. 안 봐도 되는 건데, 근데 심지어 여러분들 그 군무원을 준비하시더라도 GTEF라는 걸 해야 돼요. 그러니까 토익이든 GTEF 해야 되고 하는 거니까 조금이라도 이제 좀 최대한 자기가 아는 것만이라도 조금 풀어봐가지고 너무 이제 점수에 연연하지 마시고 자기가 아는 것만이라도 틀리지 말자라고 하는 어떤 그 정도 선에서 좀 꾸준히 해서 다 끝까지 응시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빅모의고사 정말 끝까지 여러분들 시험 전까지 계속 하시면은 반드시 여러분들의 어떤 영어 실력이라든지 점수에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자신하고 있습니다. 꼭 이제 응시를 좀 많이 부탁드리고 일단 너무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참고로 좀 말씀드리면은 1, 2, 3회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저도 조금 인정하기 때문에 4회에는 여러분들 다소 쉽게 출제를 했어요. 그래서 누구나 부담 없이 풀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 물론 뭐 이제 어렵겠지만 다. 일단 4회는 요거 1, 2, 3회보다는 조금 더 이제 쉬운 난이도로 출제를 했기 때문에 역시나 많은 어떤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지안공무원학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영어 강사 조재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